삼월 중순 되니까 따뜻하고 자전거 타기가 이제 날씨가 좋아졌네요. 이제 집에서 출발해서 마르테사나 운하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트램 되게 이쁘죠? 하얀색인데 어, 지금 옆에는 또 까만색 트램 지나가네요. 아, 트램이 참 이뻐요. 아, 밀라노 날씨 너무 좋습니다. 시내 도로는 교차로가 정말 많죠. 교차로가 많아서 빨리 갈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마르테사나 운하의 입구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마르테사나 운하를 따라서 자전거 타고 타서 갈 생각입니다. 아, 보이나요, 운하? 운하가 좀 작죠? 여기 물이 맑으니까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요. 아, 물고기 지나다니는 게 보이겠는데? 어, 여기 벼룩시장도 있고. 아, 아, 벼룩시장. 아, 이거, 짜, 이런 게 참 재밌는데. 아, 옛날 음반도 있고. 그래피티를 터널 밑에도 그려놨네요. 아, 아, 날씨가 좋으니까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산책 나온 사람도 많고. 오우, 오, 이태리 라이더 따라갑니다. 그래블 바이크 따라갑니다. 야, 아, 여기서도 뒤에 따라가니까 좀 편하긴 하네요. 확실히 밀라노는 그래블 바이크가 딱 타기 좋은 것 같아요. 도로 자전거 그렇고 로드 자전거는 너무 덜컹거려서 되게 불편합니다. 그래블 바이크가 딱이네요. 야, gravel 좋다. 잘 달리네. 어우. 야, 여기 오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이 이제 좀 많이 늘어나네요. 따라가야지. 오우, 오우씨. 어, 놓치면 안 되는데. 따라붙자.
야, 역시 밖에 나오니까 좋습니다. 아, 이쪽 길이 맞나? 와, 어딘지 뭐 헷갈리긴 한데 일단 뭐 자전거 도로 같은 데 한번 따라가 봐야겠네요. 어우. 아, 이제야 자전거 타는 맛이 나네요. 아, 직진하면 맞나? 직진인가? 어, 위험하다, 위험해. 일단 직진해야지 뭐. 아, 일단 확인 한번 하고요. 확인하고. 아, 나빌리오 martesana. 아, 이 길로 가면 맞나 보네요. 계속 가야지. 야, 도로 좋다. 달려보자. 후. 야, 외곽 나오는 게 이래 좋은 데가 있다니. 아, 강물이 정말 맑습니다. 길막하고 얘기하면서 가고 있으니. 아, 완전 봄 기운이 싹 나네요. 여기 오니까. 나무에도 새순이 돋고. 아, 개나리. 지금 고르곤졸라 마을 지나고 있습니다. 고르곤졸라 피자의 시초, 고르곤졸라 치즈를 만든 고르곤졸라 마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 와, 좁다, 좁아. 오, 조심해야겠다. 야, 이 고르곤졸라 마을 지나는데 여기 나무로 된 다리 보이나요? 야, 신기하다. 나무로 됐어요, 나무로. 와, 이거 도대체 몇 년 됐을까, 이거? 수백 년 됐을 것 같은데. 그라찌에.
야, 이제 거의 뭐 수백 년, 혹, 혹시나 또 한 천 년 지난 도로를 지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야, 역사적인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마르테사나 운하가 고르곤졸라 마을 한가운데를 지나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거의 뭐 마을 가운데 쪽을 지금 가고 있거든요. 계속 가면은 인자고, 인자고 지역 갑니다, 이제. 고르곤졸라 다음에 인자고. 아, 외곽 나오니까 확실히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네요. 오, 귀여워. 아, 또 교차로가 나오죠. 여기도 마르테사나 운하가 인자고 마을 중간을 또 관통하네요. 아, 여기도 길 건너야 되나? 와, 조금 위험하네요. 한강변이 정말 볼 게 많은데 또 가다 보니까 경치가 다 비슷비슷하니까 좀 지루하죠. 한강만큼 다양한 경치가 아니라서 좀 아쉽습니다. 아, 이, 이 지역이 카사노 아다 지역인가 본데요. 와, 저거 뭐냐? 이거 뭘까요, 이거?
카사노 아다 지역은 마르테사나 운하하고 마을의 그 대로하고 사이에 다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와, 여기가 어디냐? 지금 마르테사나 운하 라이딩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뒤에 물레방아 보이나요?
Sembra una giostra.
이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설계하고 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야, 오늘 밀라노에서 첫 라이딩 시즌 on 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계속해서 아다강까지 찾아갑니다. 야, 이거 계속 비포장인데 이거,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나? 아, 여기는 로드가 아니고 저 엠티비나 gravel bike로 와야겠는데요. 야, 이거 이 길이 언제까지 이렇게 가나? 확실히 여기는 엠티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도로 사정이 아스팔트가 아니고 울퉁불퉁한 길이 많아서 엠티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운하 따라 계속 갑니다. 야, 엠티비 단체 라이딩 중이네요. 아, 보니까 여기가 마르테사나 운하하고 아다강하고 같이 만나는 곳인데요. 오른쪽이 보니까 아다강이고 왼쪽이 마르테사나 운하입니다. 야, 이 운하 가는 길이 비포장이 꽤 있네. 저는 오늘 목표가 마르테사나 운하 끝까지 따라가는 건데 이거 뭐 비포장이 또, 또 나오네요. 전부 gravel 타네. 방금 두 커플도 gravel bike 타고 지나가네요. 마르테사나 운하를 끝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비포장 구간이 너무 길어서 중간에 지금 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고르곤졸라 마을 지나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고르곤졸라 마을 지나고 있어요. 나무 보이죠?
Allora no, prendiglielo come quello di
Due giorni.